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오늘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저희에게 이렇게 늘 선물과 같은 하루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저희가 주님 안에서 주님을 통해서 살아갈 수 있는 마음으로부터 참된 기쁨과 행복과 평화를 누릴 수 있는 하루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또 지금도 전 세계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주님께서 다양한 방식으로 위로와 구원을 허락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 예수님, 어저께 하루는 어떻게 잘들 이렇게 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우리 사순 일상 피정도 이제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은 지금 내가 여기서 지금 천국을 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살아보자 그랬는데, 사실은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어떤 미션이랄까 숙제를 이렇게 주면서 사실은 거의 어쩌면 이게 형태는 다르지만 그 내용은 비슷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를 산다고 하는 것은 어쩌면 내가 하나님을 항상 의식하고 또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약속을 잊지 않고 사는 것, 그것이 곧 여기서 하느님의 나라를, 천국을 사는 길일 수 있기 때문이죠. 그와 비슷한 우리가 이제 하루를 이제 보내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이것은 모두 하루아침에 어느 날 느닷없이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훈련하고 연습하고 그래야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제 또 새로운 한 주간은 물론 이제 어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만, 이제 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하신 날이라서 어제는 좀 쉬었으니까 이제 오늘부터 사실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한다고 볼 수 있다면, 오늘 하루는 우리가 이렇게 우리 스스로를 이렇게 잘 살펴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곧 성찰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말이나 행동이나 또 나의 환경이나 처지나 이런 많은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쯤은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자는 뭐 반성하다 뭐 그럴 때 쓰는 성자고, 찰자는 뭐 고찰하다, 뭐 관찰하다, 뭐 이럴 때의 찰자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세심하게 살펴서 보는 일을 우리가 이제 성찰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이나 다른 사람들의 어떤 행동이나 태도나 이런 것들을 관찰하기보다는 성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거나 아니면 나의 말이나 또는 나의 생각이나 또 나의 태도나 또 나한테 주어지는 어떤 우리의 일상적인 삶들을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는 것을 이제 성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내 마음 안에 하나님 아닌 다른 무엇인가가 담겨져 있다면, 혹은 내가 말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이나 화해나 용서나 이런 말들이 아주 조금밖에 남아있지 않다면, 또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마치 없는 것처럼 이러저러한 생각들을 한다면 우리는 내가 다시 회개해야 한다는 것, 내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서야 한다는 것을 이렇게 깨닫게 되는 그런 순간이 아닐까 이렇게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이렇게 대충 살펴보는 게 아니라 아주 세심하게 촘촘히 이렇게 살펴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께서 내리시는 축복, 은총 있기를 빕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